시간입니다. 전반기에 이어 후반기 의장을 맡은 김성해 인천 연수구의회 의장은 원도심 역사, 또 송도 성장동력 연결에 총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을 했는데요. 자, 어떤 내용인지 김성해 인천시 연수구의회 의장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김성해 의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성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김성해 의장님께서 이제 전반기에 이어서 후반기에도 의장을 맡고 계십니다. 어, 그만큼 그 의장직 수행을 잘 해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떻습니까? 전반기하고 뭐 후반기 차이점 같은 게 있나요?
네, 제팔 대 연수구의회 전반기에는 초선 의원들의 열정과 에너지, 재선 의원들의 지혜와 경력을 활용해 현장 중심의 지역 현안과 민원사항 해결에 집중했습니다.
네.
후반기에도 다양한 민원 현장에서 국민 여러분께 더 가까이 다가가며 초심을 잃지 않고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그 뭐 연수구의 현안 사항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아, 그중에 뭐 화물 주차장 악취, 또 뭐, 뭐 교통 문제, 뭐 청소년 수련관 건립이라든지, 또 워터프런트 조성이라든지, 또 뭐 바이오 혁신 클러스터 조성 등등, 뭐 이런 그 주민, 이 부분에 대해서 주민들의 민원이 또 특히 어, 많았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 부분도 좀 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연수구의회 발전을 위한 현안 사항은 주민들의 민원이 특히 많았던 내용들로 어, 화물 주차장, 또 악취, 교통 문제가 있고요. 청소년 수련관 건립, 워터프런트 조성, 바이오 혁신 클러스터 조성 등 연수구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주요 사업들이 있습니다.
예.
현안 사항의 해결과 주요 사업들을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음, 그 주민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해결점을 찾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그 노력들이 필요하겠지만은, 그 지난 칠월에는 그 연수구 최초로 의원 연구단체 활동이 시작됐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떤 내용들로 그 운영이 되고 있는 겁니까?
네, 지난 칠월 연수구 최초로 의원연구단체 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올해는 저출산 극복 정책 연구회, 환경보존연구회, 원도심 주거환경 개선 정책 연구회 총 세 개의 의원연구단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의원연구단체들은 앞으로 각 분야별 연구활동을 십일월 말까지 실시하게 됩니다.
예.
이번 의원연구단체 활동을 통해 연수구에 꼭 필요한 정책 의제를 발굴하고 각종 현안에 대한 실효성 있는 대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저, 어, 김성해 의장님, 그 구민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의회를 만들기 위한 일환으로 그 이번 그 후반기에는 청소년이 의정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계획하고 있다고요.
네네.
이 부분도 좀 예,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들이, 네네, 네네네. 저희들이 전반기에 계획했던 거에 후반기부터 실시하고자 했던 그, 어, 인터뷰 내용과 같이 청소년들이 직접 의정에 참여하여 연수가 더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와 제안이 있다면 그 청소년의 수준에 맞게 의정에 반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시행할 계획으로 국민들과 보다 더 많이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음, 예.
또한 이런 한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들의 정치 참여 의식과 민주주의 시민 의식 함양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청소년이 의정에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어, 우리 김 의장님의 아이디어였습니까?
예, 네, 저 의원들하고 같이 상의했고요.
<laughs> 예.
외국의 그 벤치마킹을 좀 저희들이 했다고 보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신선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신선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사실 그 연수구의 가장 큰 고민이라면 원도심과 신도시의 이렇게 좀 균형 발전이 아닐까 싶거든요, 의장님.
네네네. 네,
이 연수구가 최고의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좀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가 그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이 부분도 좀 저 말씀해 주시죠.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맞습니다. 연수구는 이제 남구에서 분기해서 연수가 만들어졌는데요.
네.
네, 연수구의 특징이자 해결할 이제 과제는 원도심과 신도시의 조화로운 균형 발전입니다.
예.
연수가 최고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그 원도심의 역사와 송도 국제도시의 성장 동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최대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균형 도시를 조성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참,
또한 그, 옹, 그 송도 유원지, 옹, 그 옥련 재래시장, 송도 역전시장, 안꽃마을 등 원도심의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하고 원도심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역사적 콘텐츠를 발전시켜 송도 국제도시의 성장 동력과 연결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네.
함박마을 상생 문제와 현재 진행, 진행 중인 송도 역사 복원 사업과 안꽃마을 도시재생 사업 등이 사업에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지역 주민들이 상생하고 사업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자 더욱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 저 청취를 상당히 그 많이 하시는 의장님이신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은 예, 왜냐면 그 전반기에 이어서 후반기에도 의장을 어, 맡으셨기 때문에 그 이유가 있잖아요.
<laughs> 많이 들어야 됩니다. 예, 예.
예, 되게 그 되게 열심히 하시는 의장님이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우리 구민들을 위해서 어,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예.
네. 네, 우리 연수구 인구가 올해로 사십만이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그리고 올해 총 예산은 육천억이 넘는데요. 이, 이 중에 이제 복지 분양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항상 되고 있고요.
음.
이에 따라 이제 저희 연수구 의회와 집행부에서는 소외계층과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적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아울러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용 취약계층과 중소상공인의 여러분들과 저소득 노인, 장애인, 여성, 아동 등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분들이 보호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의원 대표로 말하고 싶습니다.
예.
네.
거기서 저 그분들도 좀 포함시켜 주세요, 의장님.
네네.
그 다문화 가족.
아, 그러면요.
예, 다문화 가족도 좀
그거는 그 필수입니다. 다문화 가정과 우리 이제, 어, 북한 이탈 주민들이 연수구에도 한 삼백 명 이상이 살고 계시거든요.
예. 음. 예.
항상 같이 따뜻한 마음을 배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연수구의 발전과 구민의 행복을 위해서 계속 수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또 다음에도 다른 사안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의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네.
자, 지금까지 김성해 인천시 연수구 의회 의장과 함께했습니다.